나는 조금 지쳐 있었다. 여행의 목적은 결국 기억을 정리하는 것이며 먼 곳에서 지금의 나를 오랫동안 들여다보는 것이다. 여자를 별로 어렸을 때부터 만난 적이 없어. 그래서 어떻게 해야 편한지를 잘 몰라 내가. <laughs> 마음속으로 아직까지 용서가 안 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에 대해서 진심으로 용서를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. <laughs>